오늘은 이제 그 친구 이제 도반에 관한 이야기인데, 이제 나쁜 친구와는 어, 사귀지 말라고 부처님 경전에도 나와 있습니다. 부처님께서 이제 재가 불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경전 중에 정확하게 나와 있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귈 친구를 가릴 줄 알아야 됩니다. 특히 이제 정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더 조심해야 됩니다. 뭐 띠로 말씀드리자면 뭐 뱀띠, 말띠, 또 양띠, 또 돼지띠, 뭐 용띠 등이 있습니다. 그 뭐 그렇다고 나머지 띠들은 뭐 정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띠들보다 뭐 이제 한 번쯤은 더 선을 긋고 또 한 번쯤은 뭐 또 정을 주기 전에 이제 한 번쯤은 더 생각을 해본다는 말입니다. 그 이제 진정한 친구가 이제 어떤 사람인가를 이제 알아보기 전에 어 친구로 사귀면 안 되는 사람은 누구인가를 이제 골라 보는 것이 이제 더 확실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친구로 사귀면 안 되는 사람이 이제 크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자신은 이제 적게 주면서 이제 본인은 많이 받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.